도와달라고.
아니, 네, 아닙니다.
라바 김동현 입장. 매력적인 강력반의 김동욱, 박지환, 서현우.
강력한 놀토.
근데 진짜 잘 들으신다.
자신 있어요. 아, 자신 있습니다.
작품 할 때마다 놀토 일단 나오는 거로 좀 예약을 걸어줬으면.
동현이 형님이 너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확 맞는 것 같아.
역시.
우리보다 더 놀토에 대한 주인의식이 박지환입니다.
맞아.
네.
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래? 눈싸움을 왜?
나 아닙니다.
뭐가 아니야.
나 아닙니다. 또 못 살겠구나.
아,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. 하트 한번. 예. 주세요. 하트 한번. 예. 아, 예.
빈종인데. 아, 빈종이래.
서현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역시 블락비는 지코지.
맞는 말이긴 해.
근데 그때
솔직히 맞아.
배우 중에 최고는 누구예요?
김동욱이지! 아, 조금 어지럽네요. 혹시 여기 스파이가 한 명 있나요?
계속 엑스맨 같지?
엑스맨 같아요.
왜? 도대체 왜?
잘했어, 오빠. 잘했어.
이런 전쟁 같은 하루하루.